된 거 같아? 따도 될 거 같아?
그건 만져봐. 알갱이가 만져지나.
알갱이 엄청 단단하게 만져요.
그래, 그럼 따.
알갱이가 만지, 만져지면 따야 돼?
응. 따.
<laughs>
여기 봐봐. 이런 거 밑에 자라는 게 없으면 그냥 막 따도 돼. 알았지?
네. 아빠 근데 여기 밑에 자라는 거 있는데?
어, 그러니까 조심해서 따야지.
나 이거 땄는데 이미 이렇게.
잘했어. 이건 우리 여기서 하나 따먹었잖아.
어.
근데 두 개나 더 있어.
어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나 알아. 응, 알갱이 이거 만져지겠지?
만져지겠지?
만져, 여기, 여기는 안 비어있어.
어, 비어있고. 조심해서. 밑에 치가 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아!
아이,
띠리리리 띠리.
괜찮아. 아이고.
근데 그것은 밑에 치도 따버려야 될 것 같아.
왜?
수염이 다 구부러졌잖아.
아빠!
어?
근데 이거, 이거는 어차피 여기 밑에 것만 있으니까 이거 따면 어차피 시들 거잖아.
응.
그러니까 이거 구부려줘도 되지 않아?
어, 구부러져도 돼.
아빠, 근데 밑에 집 너무 작지 않아?
너무 작아도 벌써 수염이 구부러져서 더 자라지는 않을 것 같아.
그래?
저런 것처럼 저기 봐봐, 저거 보자.
그지?
이런 것처럼 수염이 아직 하얗잖아, 밑에 치는.
응.
근데 그건 더 자랄 것 같, 자랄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건 못 자랄 것 같아. 근데 알맹이가 여기,
수염이 다 시들면은 더 안 자란다는 뜻이야, 무슨?
응.
그럼 이거 따야겠다.
어, 그거 따야겠다.
이거 밑에 없네?
어, 막다.
아빠, 근데 이건 뭐야 또?
어? 몰라. 거기에도 달려있네.
여기도 알갱이 만져주는데?
만져져?
아니야, 뻥이야.
뻥이지? 따?
빡짝 빡짝! 응? 왜 여기 달려있나?
거기까지 내려갔어? 와, 오늘은 수확이 많다.
맞아. 참외랑 옥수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또.
지금 똥이. 아빠, 나 이거 딸 테니까 아빠 저거 이거 따.
응. 아빠는 찍어야 돼서 삼각대가 없어.
오, 잘했어.
아빠!
응?
근데 아빠는 왜 안 따?
네가 다 따. 따는 재미가 있잖아.
응, 아빠도 따. 아빠도 따.
아빠도 따?
유튜브가 아빠 건데 아빠가, 아빠가 안 보이면 어떡해.
<laughs> 띠리리리 띠리.